쾌적한 PC 사용 공간을 위해 모니터 암 사용하신 분들 많으실 텐데요. 한 번도 안 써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 쓰면 그 편리함에 푹 빠지게 되는 제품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너무 많은 종류의 모니터 암으로 인해 무엇을 살지 고민이 되신다고요? 그래서 입문자를 위한 모니터 암부터 가성비 제품까지 총 5가지를 추려봤습니다. 모니터 암 베스트 5입니다. 가장 합리적인 가격의 모니터암 제품입니다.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tilt, swivel, 높낮이 조절 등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어야 될 모니터암 기능들은 모두 가지고 있긴 합니다. 그러나 아쉬운 건 최대 중량이 7kg밖에 되지 않아요. 앞으로 보여드릴 모니터암 종류 중 가장 낮은 중량의 제품이긴 합니다. 아무튼 대략 24에서 27인치 모니터 사용하시는 분들이라면 무리 없이 사용할 수 있을 제품입니다. 가격과 성능을 봤을 때 입문자분들에게는 괜찮은 제품이긴 하나 틸트나 피벗 기능들은 매끄럽게 움직이는 것을 원하신다면 좀 기대는 저버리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장력 조절도 원하는 만큼 되지 않을 수 있어 이 부분 또한 구매 전 꼭 고려 부탁드립니다. 싱글과 듀얼로 선택이 가능한 모니터 암입니다. 디자인은 이전의 5위 제품보다 바디에 라운딩을 줘서 매끄럽게 떨어진 것이 특징이고요. 특히 이 제품은 피벗과 swivel은 다른 모니터 암보다 넓은 각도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USB 확장 슬롯을 통해 단순 모니터 암보다 더 실용적으로 사용할 수 있어요. 좀 아쉬운 건 5만원대 가격임에도 불구하고 선들이 외부로 노출되어 깔끔하게 정리를 할 수 없는 점은 좀 아쉬운 부분이었습니다. 무게는 최대 9kg 중량까지 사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가장 높은 무게를 걸어서 사용할 수 있는 모니터 암입니다. 최대 15kg 모니터까지 걸어서 사용할 수 있고요. 혹시나 고가의 모니터를 사용하다가 모니터가 떨어지면 어떡하지 걱정이 되신다면 추천드립니다. 기본적인 모니터 암의 기능들은 모두 가지고 있고요. 추가로 높낮이 조절 시 다른 모니터 암들보다 가장 높게 올려서 사용이 가능합니다. 전반적으로 화이트 색상에 블랙으로 포인트를 줬고요. 디자인도 세련되게 나온 제품입니다. 특히 카멜 브랜드 제품이라 관절의 움직임 또한 부드러워 업무용으로도 괜찮습니다. 아쉬운 점은 이 정도 가격에 추가적인 USB 확장 슬롯이 없다는 점은 좀 아쉽네요. 가격 대비 정말 훌륭한 제품의 모니터암입니다. 특히 이 제품은 입문자분들에게 더더욱 추천드리기도 하는데요. 그 이유는 가스 실린더 방식으로 굉장히 부드럽게 관절들을 움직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막상 모니터암 사용 시 생각보다 뻑뻑한 관절 때문에 모니터암을 그대로 한 자세로 고정한 경우도 있는데 그런 불편한 점을 이 가스 실린더로 완전히 커버가 가능합니다. 물론 모니터암에 가지고 있는 기능들은 모두 사용이 가능하고요. 피벗은 360도까지 회전이 가능합니다. 선 관리부터 USB까지 이 가격에 이 정도 스펙은 솔직히 해자 구성이라고 보시면 돼요. 다만 아쉬운 건 디자인과 이 로고는 뭐 칼로 뚝 떼어서 사용할 수 있다고 하네요. 이름 그대로 이지하게 사용과 설치를 할 수 있는 모니터암 제품입니다. 장력 조절 부분을 게이지를 통해 확인할 수 있는데요. 모니터암 사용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생각보다 장력 조절하실 때 여러 번 왔다 갔다 해서 맞춰야 되는 경험을 가지고 있으실 겁니다. 하지만 이 제품은 그런 문제점을 바로 이 게이지로 쉽게 확인할 수 있어요. 추가로 모니터암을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은 생각보다 설치가 어려운 것을 경험할 수 있는데 그 이유는 모니터암과 모니터가 일체형으로 움직이다 보니 어려움이 있었죠. 하지만 이 제품은 베사판과 모니터암을 분리하였기 때문에 힘이 약한 어리신 분들이나 여성분들에게도 쉬운 설치가 가능합니다. 이전에 카멜 제품에서 말씀드렸듯이 관절 부분은 당연히 부드럽게 잘 움직이고요. 추가 옵션이긴 하나 USB 설치도 가능합니다. 물론 기본적으로 갖추고 있어야 할 모니터암 기능들은 모두 가지고 있기도 합니다. 디테일한 정보를 원하신다면 하단의 링크 확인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모니터암 베스트5에 대해서 확인해 보았는데요. 만족할 만한 모니터암 구매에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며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